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외도 직면 후 서로 비정상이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있죠. 이에 상담 현장에 와서도 상대방이 비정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보죠. 정상과 비정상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떨 때 정상이라고 말을 하고 어떨 때 비정상이라고 말을 할까요? 여러 가지 주장이 있을 수 있지만 외도와 관련해서 정상과 비정상을 나누는 것은 외도 직면 후 상식적이냐 상식적이지 않느냐가 정상과 비정상을 나누는 경계선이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고의든 아니든 잘못을 하면 상대방에게 사과하고 스스로 반성하는 것은 상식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잘못을 하고도 사과와 반성을 하지 않는다면 이는 비상식적이라고 말하죠. 이에 전자의 경우를 우리는 정상이라고 하고 후자의 경우를 우리는 비정상이라고 말합니다. 이를 외도와 직면한 부부에게 그대로 적용하면 외도 발각 후 사과하고 반성하며 책임지는 것을 외도 행위자가 한다면 이는 정상이지만 반대로 하지 않는다면 이는 비정상이라고 할 수 있죠. 이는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이상하다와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접근입니다. 즉, 이상심리에 의한 비정상과 다른 관점에서 정상과 비정상을 가린다는 것이죠. 외도와 직면한 부부들을 대상으로 부부상담이나 외도상담을 해보면 상당수의 내담자들은 심리적, 정신적으로 정상이지만 상식적으로 비정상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외도 피해자보다 외도 행위자가 더 많습니다. 이에 외도 발각 후 비정상적 언행을 하죠. 그리고 비정상적 언행 외에도 비정상적 신념과 가치관을 가진 경우도 있죠. 예를 들면 남자가 외도 한번 할 수 있지 라든지, 다른 사람들도 다 애인이 있는데 무슨 문제지 라든지, 외도 피해자에게 너가 평소 잘해주었으면 외도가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든지, 나만 외도하는 것도 아닌데 뭐 그러냐 라든지 등등 왜곡된 신념과 가치관을 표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정상적인, 즉 상식적인 신념과 가치관이 아닌 왜곡되고 편향된 신념과 가치관을 가진 경우인데요. 외도 발각 후에도 양심의 가책이나 수치심 혹은 죄책감 등은 없는 듯한 언행을 합니다. 예를 들어 외도 관계를 정리하지 않는다든지, 외도 피해자보다 더 분노하고 폭력을 행사한다든지, 외도 피해자의 아픔에는 공감하지 않으면서 다짜고짜 이혼하자고 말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이런 경우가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인 경우입니다. 적어도 상식적이냐 하는 기준에서 말이죠. 따라서 외도 발각 후 혹은 외도 직면 후 부부가 상식선을 넘어서는 언행으로 대처하다 보면 누가 더 비정상적인지 혼란스럽게 되고 이에 외도 문제 해결을 하지 못합니다. 그럼 이 경우가 당신 부부의 경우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가 상담치료를 받아야 할 기회입니다. 상담치료는 이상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상담치료는 비상식적이기 때문에 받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외도 행위자만 포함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외도 피해자도 포함됩니다. 왜냐하면 큰 충격과 아픔을 직면하면 심리적, 정서적, 정신적, 관계적으로 불안정하고 이에 이성적 판단이나 합리적 선택에 있어서 다양한 어려움과 직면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내리는 선택과 결정은 나중에 후회와 자책의 산물이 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비상식적이고 비정상적인 상호작용을 외도와 직면한 부부가 주고받다 보면 감정의 전이뿐만 아니라 고통의 전이, 왜곡된 생각의 전이 등으로 대혼란에 빠집니다. 따라서 외도의 후유증과 부작용을 줄이고 보다 나은 선택과 결정, 보다 나은 삶을 원한다면 부부상담이나 외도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배우자를 위해 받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 스스로를 위해 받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 스스로 존귀하기 때문이고 당신의 자존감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가끔 보면 외도 피해자의 경우 외도 행위자가 노력도 하지 않는데 왜 나 혼자 상담치료를 받아야 하느냐고 항변하며 상담치료를 거부하거나 저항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는 부적절한 대처이자 지혜롭지 못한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상담치료는 당신을 위해서 받는 것이기 때문이죠. 당신이 괴롭고 힘들며 고통스럽기 때문에 받는 것이지 결코 배우자를 위해서 받거나 받아주는 것이 아니죠.
이런 것은 외도 행위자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가끔 외도 피해자를 위해 상담치료에 나오는 분이 있는데요. 정작 이런 분들을 보면 외도 피해자 못지않게 삶의 상처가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결국 상처가 많은 분들이 상처 치료가 되지 않았을 경우 추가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외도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외도에 대한 가치 판단을 떠나서 외도와 직면한 부부가 당신 부부라면 외도 피해자, 외도 행위자 구분 없이 상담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이 구조적으로 안정화되어야 외도는 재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뢰감과 친밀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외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한 번의 외도는 두 번의 외도로 이어지며 추가적 외도나 외도 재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외도 직면 후 비정상에 대해 다뤄보았는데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